하나님 말씀 창세기 6장 13절에서 7장 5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 7장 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3절에서 7장 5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삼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영혼 구원 사역에 자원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에덴 동산 이후에 이제 계속 타락해가죠. 급기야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의 죄를 이제는 더 이상 방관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온 인류의 이 포악함, 그리고 죄악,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이제 대응을 하시는 거죠. 그들에게 죄값을 물으시겠다라는 겁니다. 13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13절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자, 하나님이 온 인류를 심판하여 멸하실 계획을 세우시는데 이것을 이제 홀로 마음에 두지 않고 누구에게 말씀하시느냐? 노아에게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그래서 내용 같이 한번 이제 1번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어떻게 만들라고 명령하십니까? 자, 14절에서 15절 읽어보겠습니다. 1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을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자, 하나님이 노아에게 만들라고 지시하신 방주는 어떤 배냐면 밑이 평평한 배입니다. 고페르라는 나무로 만들어졌고 안팎으로 역청을 발랐다고 그러죠. 이게 역청이라는 것은 오늘날로 보면 방수제, 썩음을 방지하는 물질, 이게 이제 역청입니다. 그리고 방주의 크기가 길이가 300규빗, 높이가 폭이 50규빗, 높이가 30규빗. 이게 이제 어느 정도냐면 규빗이라는 것은 이 중지에서부터 여기 팔꿈치까지의 길이를 규빗이라고 하는데, 오늘날로 길이로 한다면은 길이가 135m, 그리고 폭이 22m, 그리고 높이가 약 13m에 달하는 배입니다. 농구장 한 20개, 10개씩 두 배열, 두 열, 2열로 배열한 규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총 적재량이 43,000톤에 달한다고 그래요. 이 정도 공간이면 현재 생존하는 생물체 17,600여 종의 한 암수 한 쌍씩, 그러니까 약 35,200마리를 동물들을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주에 그런다 하더라도 방주의 약 3분의 1밖에 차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방주가 몇 층으로 됐냐? 3층으로 되어 있고 창은 하나입니다. 거의 지붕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또 칸칸이 만들었어요. 칸칸이 만들어서 배의 균형을 맞췄고 짐승들이 쏠리지 않도록 그렇게 칸칸이 만들어 놓는 거죠. 또 문은 옆으로 나 있는데 밖에서 안으로 닫도록 이런 식으로 문이 되어 있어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 문을 밖에서 닫으시죠. 하나님이 닫으세요. 그러니까 이 배는 항해용이 아니에요. 그냥 항해하는 데 필요한 키도 없고 돛도 없습니다. 그런 게 전혀 언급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배는 뭔가를 그저 싣고서 안전하게 버틸 수 있는 용도로 만들어진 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배의 운명은 어떻게 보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이 운전해 가는 것이고 방주는 그저 밖을 그냥 창밖으로 이렇게 내다볼 수 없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자, 그러면서 18절로 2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자, 하나님께서 노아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 노아의 언약은 뭐냐? 보존의 언약이에요. 보존의 언약. 온 세상이 지금 심판당하고 소용돌이치는 그런 상태에서 방주 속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시는 거죠. 자, 그러니까 방주가 안전한 이유는 뭐 방주가 튼튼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방주가 안전한 거죠. 그래서 홍수가 있는 심판 속에서도 안전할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이 보존의 약속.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세 아들 그리고 아내들을 포함해서 총 8명이 타게 되는데 온갖 짐승들 각각 한 쌍씩 태우게 됩니다. 노아가 세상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뭐 짐승들을 불러 모은 게 아니라 모아올 필요가 없었어요. 20절에 보시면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짐승들을 노아에게 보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게 뭐 돌아다니면서 모아올 필요가 없었죠. 자, 방주의 모든 사람들, 짐승들, 또 노아의 가족들은 미리 준비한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했냐? 절대적으로 순종을 하게 되죠.
참, 그래서 노아는 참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계시해 주신 그대로 방주를 지어서 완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노아는 아직 보지 못했던 일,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아서 방주를 준비했고요. 방주가 완성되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가족을 이끌고 이제 방주로 들어가라 명령을 하시죠. 7장 1절 한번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이제 노아의 가족들을 이끌고 방주로 들어갑니다. 자, 세상 사람들은 다 이제 죽게 된 마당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만 예외가 되었죠. 택함 받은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노아를 이제 방주 안으로 들여 보내주시는 겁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 자, 하나님께서는 방주 안에 어떤 짐승을 들어가게 하십니까? 자, 2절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자, 노아의 가족들이 자신들만 살기 위해서 이처럼 큰 방주를 만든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의 모든 짐승들을 보존하는 그 사명이 주어졌죠. 그러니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했을 때, 자, 어떻게? 제일 처음에는 6장 19절에 가보시면은 뭐라고만 적혀 있느냐면 각기 모든 생물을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제 2절 3절에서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라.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정결한 짐승, 부정한 짐승 이렇게 7쌍 한 쌍씩 실으라는 겁니다. 자, 왜 그랬겠습니까? 노아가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뭐였죠? 제사 드리는 일이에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결한 짐승 7쌍씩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 드릴 제사의 제물로서 사용하기 위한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물로 바치기도 했지만은 또 곡식과 채소를 심어서 수확할 때까지는 먹을거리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이제는 동물을 잡아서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시는 거죠. 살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일곱 쌍 정결한 짐승 일곱 쌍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존하도록 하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또 사람들을 살리는 배려의 은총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노아가 모든 일을 마무리하고 짐승들과 함께 이제 방주 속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곧장 비가 내렸나요? 들어가자마자 비가 내린 게 아닙니다. 7일 후에 내립니다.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듭거듭 기회를 주시고 죄에서 돌이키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홍수가 임하기 전에 심판하기로 결정하시면서도요, 여러분 방주를 짓기까지 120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어요. 이 120년 동안 하나님이 기다려 주셨어요. 세상을 향하여서 방주를 짓도록 하시면서 끊임없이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오래 참으시는지를 우리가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마지막 순간에 또 뭐예요? 7일이라는 시간을 또 주시면서 참으시는 거죠. 7일밖에 없음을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영혼을 섬기도록 기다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만큼 정말 끝까지 참아내시다가 하나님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그만큼 오래 참으심으로 행하시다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심판하시는 거죠. 더 이상 심판 외에는 대안이 없다 생각하실 때 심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모습인 겁니다. 마지막 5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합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빠짐없이 다 행한 거죠. 그러니까 노아의 순종이 지속적으로 계속 부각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 죽어 사라질 그 사람들의 불순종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방주를 건축하는 방법, 또 온 인류를 심판하시는 계획, 이것을 노아에게 구체적으로 설명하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자, 홍수 사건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십니다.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홍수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속에서, 그리고 심판과 구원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것.
그러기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래서 노아에게 바로 이런 특별한 명령을 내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느낀 점 4번을 보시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홍수 심판과 방주 건축의 모든 것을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자, 우리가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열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심에 있어서 하나님은 구원하시기 위해서 심판과 또 그러면서도 그 안에서 그냥 다 멸망이 아닌 방주라는 이 대안을 만들어서 사람을 다시 살려서 구원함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을 우리들이 이 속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은 이해가 안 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인 순종으로 나아가야 됨을 느낍니다. 노아는 아직 홍수가 닥칠 어떤 징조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온 가족, 구별된 짐승들, 그들을 이끌고 방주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굳게 신뢰하고 의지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했어요. 그에 따라서 말씀을 절대적으로 순종합니다. 이런 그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순종이라는 것은 결코 일시적인 게 아니었어요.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노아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순종이 자신을 멸망에서 구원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복된 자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순종이 있어야 됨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는 노아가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의 홍수에 대한 심판을 경고받았듯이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세상의 죄에 대한 이제는 물심판이 아닌 무슨 심판을 경고하십니까? 불심판을 경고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불심판에 경고받고 있는 거예요. 노아가 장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보이지 않는 장래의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된 것으로 믿고 절대적인 신뢰와 순종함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주님의 재림의 날과 함께 불심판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건데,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도 면밀한 계획을 가지고 이 사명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셨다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자원함으로 동참해서 정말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명을 준행하며 살아가는 자리에 있어야겠다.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냥 겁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노아 시대 때도 분명하게 물심판을 끊임없이 120년이라는 게 마지막 7일까지도 하나님은 참으시면서 심판에 대한 경고를 하셨지만 그걸 무시한 모든 이들은 멸망이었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나아간 자에게는 구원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마지막 시대에 이제 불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도 그 심판이 그냥 겁주기 위한 게 아니라 반드시 일어날 그러한 심판인 줄 알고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방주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또 선포하는 자리에 우리가 나아가야겠다라는 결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이해 안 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 여겨 순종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오늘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우리도 동일하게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 힘쓰는 자로 살아가겠다. 주님의 그 열심을 품고 나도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자리에 나 자신을 들어가겠다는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품고 영혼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하소서. 아멘.